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가 이제 ICO랑 암호화폐 관련해서 지난 16일 이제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요. 그 입장 발표에 대해서 이제 증권형 토큰 발행을 한 기관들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철저한 규제를 가하겠다는 내용을 밝혔습니다.
그렇죠.
네.
네. 증권거래소가 그러니까 미국의 이제 증권거래위원회죠.
음,
SEC가 ICO에 관련해서 입장을 밝힌 거는 사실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어,
아, 놀라신 분이 있었습니다. 예. 처음 입장을 밝혀서 <laughs> 처음인 것 같은데.
네.
근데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입장을 밝힌 것 자체는 사실 아무런 법적 구속력이 없고 SEC의 규제에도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없죠. 네. 네.
하지만 이번에 밝힌 입장이 보면은 SEC에서 이제 입장을 밝힐 때 그 주무부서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그 주무부서들이 보면은 다 ICO와 암호화폐 관련된 부서입니다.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업계에서는 이 SEC의 입장을 보고 이게 SEC의 뭐 향후 규제라든지 이런 정책, 그렇죠.
네. 그 방향을, 네. 예상하게 하는 그런 가이드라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다들 예상을 하고 있죠.
네, 그렇죠.
네.
그런데 그 내용을 이제 보면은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네.
상당히 강력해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예. 지금 이제 현재 과거에 이미 진행됐던 ICO 사례에 대해서도 이게 증권형 토큰이 해당된다는 이유로 벌금을 부과하기도 했고, 그리고 그 증권형 토큰에 대해서는 모든 규제에 따라야 된다라는 입장을 천명을 했죠, 보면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게 사실 예상했던 범주 내에 정확하게 들어맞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떠신가요?
음, 네.
이지영 기자님 보시기에?
어, 물론 이렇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거래소들 입장에서는 이제 규제가 강력하게 들어가고 뭐 벌금을 또 내야 하는 상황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안 좋은 시선으로 볼 수도 있지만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타이트한 규제가 오히려 업계 생태계를 유지하는 데에는 좀 더 장기적으로는 좋은 방향으로 이끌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렇게 규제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명확하게 나오면서 이 자본시장과 금융시장에서는 사실 가장 좋지 않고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게 불확실성입니다.
네, 네, 음, 그쵸.
예, 이게 하락한다고 하면은, 이를테면 뭐 가격이 하락한다고 하면 거기는 다양한 대응책이 있어요.
네, 음,
이제 금융업계에서 이제 굉장히 이제 금융공학이나 하는 기술들이 많이 발달을 해서 이를테면 뭐 숏을 한다든지 뭐 많은 비난을 받고 있지만 어쨌든 뭐 공매도를 한다든지 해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문제는 그러니까 하락해도 하락하는 게 확실하다고 하면 대응 방법이 있고 상승할 때야 더 말할 나위가 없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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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하지만 상승할지도 뭐 하락할지도 모르는 이런 경우가 가장 대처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가장 이제 안 좋은 경우로 받아들여지는데, 이렇게 SEC가 어찌됐든 ICO에 관한 입장을 내놓은 거에 대해서는 그런 불확실성을 좀 해소해주는 측면에서는 예, 그죠?
그런 불확실한 상황. 네, 맞습니다. 음, 음, 음. 네, 좀 좋은,
바람직한 것, 예, 같고, 그리고 이렇게 규제가 이렇게 조금씩 명확해지면서 이제 그 ICO와 이런 암호화폐가 현 제도권 금융으로, 예, 그죠?
네, 요소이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음. 그쵸. 수면 위로 좀 올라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죠. 네.
예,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확실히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닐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